불과 몇 년 전까지만 해도 한국인만 즐기던 음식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연간 수출액 칠억 달러를 돌파하며 전 세계 마트와 레스토랑을 뒤흔들고 있습니다. 단백질이 소고기보다 많고 칼로리는 낮아 완벽한 슈퍼푸드로 불리며 미슐랭 셰프들까지 선택했죠. 이십일 세기의 트러플이라 불리며 유럽의 미식 문화를 바꾸고 있는 이 변화, 과연 무엇일까요? 지금 영상을 끝까지 보시고 한국의 자랑이 어떻게 세계인의 건강과 품격을 지켜내는지 확인해 보세요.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고 더 많은 감동 이야기를 함께 나눠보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파리에서 작은 푸드트럭을 운영하는 김민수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오월 에펠탑 앞 광장에서 김밥과 김스낵을 팔기 시작했어요. 솔직히 처음엔 걱정이 많았습니다. 프랑스 사람들이 김을 좋아할까 싶었거든요. 한국에서 가져온 김스낵 박스들을 보며 혹시 다 망하는 건 아닐까 하는 두려움이 밀려왔어요. 첫날 아침 육 시 떨리는 마음으로 푸드트럭 문을 열었습니다. 에펠탑이 눈앞에 우뚝 솟아있고 전 세계 관광객들이 오가는 그 자리에서 말이에요. 메뉴판을 프랑스어로 써놨지만 과연 사람들이 관심을 가질지 의문이었죠. 한 시간이 지나도 손님이 없어서 마음이 무거웠어요. 역시 너무 무모한 도전이었나 싶었습니다. 그런데 오전 십 시쯤 한 프랑스 아주머니가 호기심 어린 눈으로 다가왔어요. 육십 대쯤 되어 보이는 분이었는데 김스낵 진열대를 유심히 들여다보더군요. 이게 뭔가요? 김스낵을 가리키며 묻더라고요. 저는 서툰 프랑스어로 열심히 설명했습니다. 바다에서 나는 김이에요. 한국 전통 간식이죠. 아주 건강하고 맛있어요. 아주머니가 조심스럽게 한 입 베어 물었을 때 그 순간을 저는 절대 잊을 수 없어요. 처음엔 의구심 어린 표정이었는데 씹으면서 점점 눈이 동그래지더군요. 오라라. 이건 정말 특별하네요. 큰 소리로 외치며 깜짝 놀라하셨어요. 바삭바삭한 식감과 독특한 바다 맛에 완전히 매료된 거죠. 그 순간부터 모든 게 달라졌어요. 아주머니가 스마트폰을 꺼내더니 김스낵 사진을 열심히 찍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즉석에서 에스엔에스에 올리며 친구들을 부르더군요. 마리, 클로드, 빨리 와봐. 여기 정말 신기한 음식이 있어. 삼십 분도 안 되어 아주머니 친구들이 하나둘 나타나기 시작했어요. 이 바삭한 식감이 뭐야? 맛이 정말 독특하네. 포테이토칩보다 훨씬 고급스러워. 프랑스 시민들의 반응이 폭발적이었습니다. 한 명이 맛보면 바로 옆 사람도 따라 사고 그 사람이 또 다른 사람을 불렀어요. 마치 도미노 효과 같았죠. 제가 준비한 김스낵이 두 시간 만에 동이 났어요. 믿을 수 없었습니다. 아침에 걱정하던 게 무색할 정도로 대성공이었거든요. 사람들이 내일도 올 거예요.
더 많이 준비해두세요. 라며 약속하고 갔어요. 그날 저녁 현지 언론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파리의 새로운 간식 열풍이라며 취재를 요청했어요. 에펠탑 앞 작은 푸드트럭에서 시작된 기적을 보도하겠다더군요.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 한국의 김이 세계 관광의 성지에서 첫인상을 남기고 있었거든요. 그날 밤 잠들기 전까지 흥분이 가라앉지 않았어요. 이튿날 아침 칠 시 푸드트럭 앞에 길게 늘어선 줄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어젯밤 뉴스를 본 사람들이 몰려든 거였어요. 스물 명도 넘는 프랑스 시민들이 제 김스낵을 맛보려고 삼십 분씩 기다리고 있었죠. 이게 정말 현실인가 싶어서 눈을 비비고 다시 봤어요. 줄에서 기다리는 사람들의 대화를 들어보니 더욱 놀라웠습니다. 어제 친구가 먹어보래서 왔어요. 텔레비전에서 봤는데 정말 건강에 좋다더라고요. 포테이토칩보다 훨씬 좋을 것 같아요. 입소문이 빠르게 퍼져나가고 있었어요. 한 대학생이 친구에게 열정적으로 설명하는 걸 들었어요. 포테이토칩보다 훨씬 건강해. 이 김이라는 게 미네랄도 풍부하고 칼로리도 낮대. 그리고 무엇보다 맛이 완전 달라. 바다 맛이 이렇게 고급스러울 줄 몰랐어. 건강을 중시하는 파리지앵들에게 김은 완벽한 간식이었어요. 점심시간이 되자 더욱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정장 차림의 직장인들이 줄을 서기 시작한 거예요. 점심 대신 김밥 먹으러 왔어요. 웃으며 말하는 프랑스 직장인들을 보니 감동이 밀려왔습니다. 한국의 전통 음식이 파리 사람들의 일상에 스며들고 있었거든요. 에스엔에스에서는 더 놀라운 일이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해시태그 케이에스이에이더블유이디 해시태그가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있었거든요. 젊은 프랑스인들이 김스낵 사진을 올리며 이거 진짜 중독성 있어. 한국 음식 최고. 에펠탑 앞에서 먹는 김스낵 완전 럭셔리. 라고 댓글을 달았어요. 하루 만에 몇천 개의 게시물이 올라왔어요. 특히 한 미식 블로거의 글이 화제가 됐습니다. 팔로워 십만 명을 가진 유명한 분이었는데 이 김이라는 식재료는 이십일 세기의 트러플이다라고 표현했거든요. 바다에서 나는 이 얇은 잎사귀에 담긴 복합적인 맛은 그 어떤 서양 간식으로도 표현할 수 없다며 극찬했어요. 바다에서 나는 김을 유럽 최고급 식재료인 트러플에 비유한 겁니다. 오후에는 관광객들도 몰려들었어요. 파리 여행 필수 코스라며 김스낵을 찾는 외국인 관광객들이 늘어났죠. 일본, 독일, 미국에서 온 관광객들이 이게 그 유명한 코리안 김인가요? 라며 신기해했어요. 그날 저녁 김스낵 재료가 완전히 떨어졌습니다. 급하게 한국에서 추가 물량을 주문해야 했어요. 에펠탑 앞에서 시작된 작은 실험이 프랑스 전체를 흔드는 열풍으로 번지고 있었습니다.
그날 밤 매출을 계산해보니 첫날에 십 배가 넘었어요. 일주일 후 예상치 못한 연락을 받았습니다. 프랑스의 유명한 미식 잡지 가스트로노미 편집장에게서였어요. 한국 김에 대해 특집 기사를 써보고 싶다며 정중하게 인터뷰를 요청했습니다. 미식의 나라 프랑스에서 김을 정식으로 다루겠다는 거였죠. 손이 떨렸어요. 이틀 후 프랑스 최고의 미식 평론가들이 푸드트럭을 찾아왔습니다. 세 명의 평론가가 정장 차림으로 나타나서는 진지한 표정으로 김스낵을 주문했어요. 마치 와인을 시음하듯 조심스럽게 김스낵을 한 입 베어물고는 눈을 감고 음미했습니다. 이 바삭한 식감과 복합적인 맛은 정말 독특하다. 한 평론가가 놀라운 표정을 지으며 말했어요. 바다의 짠맛과 고소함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고 있어. 그리고 이 감칠맛은 서양 음식에서는 찾아볼 수 없는 거야. 다른 평론가도 고개를 끄덕이며 동의했습니다. 가장 까다롭기로 유명한 평론가 미셸 드루가 입을 열었어요. 김은 보석 같은 식재료다. 서양에는 없는 독특한 질감과 풍미를 가지고 있어. 이런 식재료가 존재한다는 걸 왜 진작 몰랐을까? 이건 단순한 간식이 아니야. 예술 작품에 가깝다고. 제 가슴이 벅차올랐죠. 프랑스 최고 평론가의 입에서 나온 말이었거든요. 며칠 뒤 가스트로노미 잡지 표지에 김스낵 사진이 실렸습니다. 동양에서 온 신비로운 바다 채소 마이너스 김의 발견이라는 제목으로요. 한국 식재료가 서양 미식 언론의 메인을 장식한 순간이었습니다. 꿈만 같았어요. 잡지 표지를 보는 순간 눈물이 났어요. 기사 내용도 놀라웠습니다. 김은 단순한 해조류가 아니다. 수천 년간 한국인들이 바다에서 길러온 문화의 결정체다. 이 얇은 잎사귀에는 한국의 바다, 한국인의 지혜, 그리고 시간이 만들어낸 완벽한 조화가 담겨 있다고 썼더군요. 프랑스 전역의 미디어가 김에 주목하기 시작했습니다. 요리 프로그램에서 김의 영양가를 소개하고 라디오에서는 김의 역사와 문화를 다뤘어요. 심지어 교육 채널에서는 한국의 김 양식 기술에 대한 다큐멘터리를 제작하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의 김 문화가 단순한 스낵을 넘어서 문화 콘텐츠로 인정받고 있었어요. 한 문화평론가는 김을 통해 동양의 깊이 있는 식문화를 이해하게 됐다. 이것은 음식을 넘어선 문화적 만남이다라고 표현했습니다. 그 주말 파리 시내 서점에서 한국 요리책 판매량이 급증했다는 소식을 들었어요. 김을 통해 한국 문화 전반에 관심을 갖게 된 거죠. 작은 푸드트럭에서 시작된 파문이 문화적 물결로 확산되고 있었습니다. 한 달 후 믿을 수 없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미슐랭 삼 스타 레스토랑 르 물랭 드라 갈레트의 셰프 장 피에르 뒤보아가 직접 푸드트럭을 찾아온 거예요. 오십 대의 위엄 있는 모습으로 나타나서는 이 김이라는 식재료를 제 요리에 써보고 싶습니다라며 김을 대량으로 구입했어요.
이 김의 독특한 감칠맛이 제 요리에 새로운 차원을 더할 것 같아요. 장피에르 셰프가 김스낵을 맛보며 말했습니다. 특히 해산물 요리와의 조합이 기대되네요. 바다에서 나온 것끼리의 하모니 말이에요. 그의 눈빛이 반짝였어요. 며칠 뒤 그의 레스토랑에서 김을 활용한 특별 코스가 출시됐습니다. 첫 번째 요리는 김을 감싼 굴 요리였어요. 신선한 굴 위에 바삭한 김을 올리고 특제 소스를 뿌린 작품이었죠. 두 번째는 김 파스타였는데 파스타면에 김가루를 섞고 김을 우려낸 육수로 소스를 만들었더군요. 김은 바다의 보석입니다. 장피에르 셰프가 언론 인터뷰에서 감탄하며 말했습니다. 이런 놀라운 식재료를 활용하지 않았다는 게 후회될 정도예요. 김의 감칠맛과 독특한 식감은 서양 요리의 혁명을 가져다 줍니다. 프랑스 요리의 새로운 장을 여는 재료라고 확신해요. 파리의 다른 미슐랭 레스토랑들도 뒤따랐습니다. 이스타 레스토랑 라 토르 다르장에서는 김크림 수프를, 일스타 르 꼬뜨 뒤 마레에서는 김타르타르를 선보였어요. 파리 전역의 고급 레스토랑에서 김을 활용한 메뉴가 등장하기 시작했습니다. 어떤 셰프는 김으로 디저트까지 만들었어요. 김 아이스크림이었는데 달콤함 속에 은은한 바다 맛이 어우러진 놀라운 디저트였습니다. 김마카롱도 등장했어요. 전통적인 프랑스 디저트에 한국의 김이 더해진 혁신적인 작품이었죠. 가장 감동적이었던 건 한 셰프의 고백이었어요. 김 요리를 만들 때마다 한국의 바다가 떠오릅니다. 이 작은 해조류에 담긴 자연의 힘과 한국인의 지혜를 느껴요. 요리하는 것만으로도 한국 문화를 배우는 기분이에요. 세계 최고 레스토랑의 식탁에서 한국 바다의 맛이 울려 퍼지고 있었습니다. 한 미식 기자가 쓴 기사가 인상적이었어요. 미슐랭 레스토랑들이 김을 도입한 것은 단순히 새로운 식재료를 찾은 게 아니다. 동서양 요리 문화의 만남이자 프랑스 요리의 새로운 진화다. 그날 밤 한국에 있는 어머니께 전화를 드렸어요. 엄마, 프랑스 최고급 레스토랑에서 우리 김을 쓰고 있어요. 어머니는 믿지 못하시며 우셨습니다. 할아버지가 바다에서 김을 건져 올리실 때 이런 날이 올 줄 누가 알았겠니? 바다에서 김을 건져 올리던 할아버지가 보셨다면 얼마나 자랑스러워 하셨을까요? 두 개월이 지나자 파리 전역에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김밥 카페가 곳곳에 생겨나기 시작한 거예요. 몽마르트 언덕의 김밥 하우스, 샹젤리제 거리의 김스낵 바, 라탱 구역의 seaweed 카페가 문을 열었습니다. 프랑스인들이 직접 운영하는 김 전문점들이었어요. 몽마르트의 김밥 하우스를 운영하는 클레어 르블랑 씨를 만났어요. 삼십 대 프랑스 여성인 그녀는 김에 완전히 매혹됐어요.
이 건강하고 맛있는 음식을 더 많은 사람들과 나누고 싶어서 가게를 열었죠 라고 말했습니다. 한국어도 배우기 시작했다더군요. 더 놀라운 건 요리학교의 변화였습니다. 파리의 유명한 르 꼬르동 블레 요리학교에서 한국 김 활용법 특강을 개설했거든요. 미래의 셰프들이 김을 배우기 시작한 겁니다. 강의실은 항상 만석이었어요. 김의 종류별 특성과 조리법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요리학교의 마크드니 교수가 설명했어요. 학생들의 반응이 폭발적이에요. 김을 활용한 창작 요리 경연대회까지 열 예정입니다. 김은 무한한 가능성을 가진 식재료거든요. 젊은 셰프들의 창의력은 정말 대단했습니다. 김으로 만든 크로켓, 김을 넣은 키시, 김 수플레까지 등장했어요. 심지어 김 아이스크림, 김 마카롱 같은 디저트도 개발됐죠. 전통적인 프랑스 요리에 김이 자연스럽게 스며들고 있었어요. 한 요리학교 학생인 줄리앙이 인상적인 말을 했어요. 김은 정말 혁신적인 식재료예요. 달콤한 디저트에서도 짭짤한 요리에서도 완벽하게 어울려요. 김의 감칠맛은 모든 요리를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켜주죠. 졸업 후에는 김 전문 레스토랑을 열고 싶어요. 요리학교 도서관에는 한국 요리책 코너가 따로 생겼어요. 학생들이 김뿐만 아니라 한국 음식 전반에 관심을 갖기 시작한 거죠. 김치, 불고기, 비빔밥 같은 한국 요리도 연구하기 시작했어요. 제 푸드트럭 앞에는 여전히 긴 줄이 이어졌습니다. 이제는 관광객뿐만 아니라 파리 시민들이 단골이 되어 찾아왔어요. 민수 씨 덕분에 건강해졌어요. 김스낵 없으면 하루가 허전해요. 웃으며 인사하는 프랑스 할머니들을 보니 가슴이 뭉클했습니다. 한국 김이 프랑스 요리 교육에 공식적으로 편입된 순간이었습니다. 미래의 셰프들이 한국 식재료로 세계 무대를 준비하고 있었어요. 이제 김은 단순한 외국 음식이 아니라 프랑스 요리의 일부가 되고 있었습니다. 세 개월 후 프랑스 소비자들 사이에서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한국 김 안전한 먹거리라는 인식이 완전히 자리 잡은 거예요. 유럽의 까다롭기로 유명한 식품 안전 기준을 통과한 한국 김에 대한 신뢰가 절대적으로 높아진 겁니다. 프랑스 공영방송 에프알이에서 한국 김 생산 과정 다큐멘터리를 방영했어요. 한국의 청정 바다에서 태어난 기적의 식품이라는 제목으로 말이죠. 완도, 해남 등 한국 김 양식장의 깨끗한 모습, 위생적인 생산 과정, 꼼꼼한 품질 관리 시스템까지 모든 걸 상세하게 보여줬습니다.
한국의 김 양식장은 정말 놀라워요. 다큐멘터리를 본 프랑스 시민들의 반응이었어요. 바다가 이렇게 깨끗할 줄 몰랐어요. 그리고 생산 과정도 완전 과학적이고 체계적이네요. 이런 환경에서 자란 김이니까 안심하고 먹을 수 있겠어요. 파리 시민 소피 마르탱 씨는 인터뷰에서 한국 김을 먹기 시작한 후로 다른 스낵은 믿을 수 없게 됐어요 라고 말했습니다. 성분도 명확하고 생산지도 투명하고 무엇보다 맛과 건강을 동시에 잡을 수 있잖아요. 프랑스 정부의 식품안전청 에이엔에스이에스에서도 한국 김을 모범 사례로 언급했어요. 엄격한 품질 관리와 투명한 생산 과정을 갖춘 대표적인 안전식품이라고 공식 발표했습니다. 다른 국가의 식품업체들도 한국의 품질 관리 시스템을 벤치마킹해야 한다고 덧붙였어요. 이런 신뢰는 다른 한국 식품에도 파급 효과를 일으켰어요. 파리 한인마트에서 한국 식품 판매량이 무려 오 배나 늘었습니다. 김이 이렇게 좋으니까 다른 한국 음식도 당연히 믿을만 하겠어요 라는 인식이 완전히 퍼진 거죠. 한 프랑스 영양학자 닥터 피에르 마르탱이 감동적인 말을 했어요. 한국 김은 식품 안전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했습니다. 투명성, 품질, 영양가, 맛 모든 면에서 완벽해요. 다른 나라 식품 회사들도 한국 방식을 진지하게 연구해야 합니다. 더 놀라운 건 한국 정부의 식품 안전 정책까지 주목받기 시작한 거였어요. 프랑스 정부 관계자들이 한국의 식품 안전관리 시스템을 벤치마킹하기 위해 한국을 방문하기 시작했어요. 한국 김이 글로벌 식품 안전의 상징으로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단순한 간식을 넘어서 국가의 신뢰도까지 높이는 역할을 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날 밤 한국 뉴스에서 이 소식을 다뤘어요. 파리에서 시작된 김 열풍, 한국 식품 전체 이미지 향상에 크게 기여라는 제목으로요. 작은 푸드트럭에서 시작된 일이 국가 차원의 신뢰도까지 바꾸고 있었습니다. 가장 감동적인 변화는 프랑스 가정에서 일어났습니다. 부모들이 아이들에게 칩 대신 김스낵을 적극적으로 권하기 시작한 거예요. 건강을 무엇보다 중시하는 프랑스 엄마들이 김의 가치를 발견한 겁니다. 마르세유에 사는 이사벨 뒤랑 씨가 티비 인터뷰에서 감동적인 고백을 했습니다. 일곱 살 딸 클라라가 김스낵을 먹기 시작한 후로 정말 많은 변화가 있었어요. 우선 변비가 완전히 사라졌고요. 집중력도 눈에 띄게 좋아졌어요. 김에 들어있는 미네랄과 요오드 덕분인 것 같아요. 그녀의 눈가에 눈물이 맺혀 있었어요. 더 놀라운 건 아이들 자신이 김스낵을 찾기 시작했다는 거였어요. 초등학교 앞에서도 변화가 뚜렷하게 보였습니다. 아이들이 포테이토 칩 대신 김스낵을 간식으로 가져오기 시작한 겁니다. 엄마가 이게 더 맛있고 건강하다고 했어요. 김스낵 먹으면 키가 더 클 수 있대요.
천진난만하게 말하는 프랑스 아이들을 보니 눈물이 났습니다. 파리 십오 구에 사는 장 루크 베르나르 가족의 이야기가 특히 인상 깊었어요. 이 가족은 온 식구가 김스낵을 먹기 시작한 후 건강이 눈에 띄게 좋아졌다고 했습니다. 아내의 피부가 맑아졌고 제 소화불량이 사라졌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아홉 살 아들 루카의 면역력이 강해졌어요. 감기도 잘 안 걸리더라고요. 루카는 이렇게 말했어요. 김스낵이 포테이토칩보다 훨씬 맛있어요. 바다 맛이 나는데 신기해요. 친구들한테도 추천했는데 다들 좋아해요. 아이의 순수한 표현에 마음이 따뜻해졌습니다. 프랑스 소아과 의사들도 김의 효능을 인정하기 시작했어요. 닥터 마리 클레어 루소가 의학 저널에 기고한 글이 화제가 됐습니다. 김은 성장기 아이들에게 필수적인 요오드, 칼슘, 철분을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다. 특히 두뇌 발달에 도움이 되는 디에이치에이도 들어있어서 아이들 간식으로 이상적이다. 더 놀라운 건 김을 통해 한국 문화를 존중하게 된 프랑스 시민들이 늘어나고 있다는 거였어요. 리옹에 사는 피에르 모로 씨는 김을 먹으면서 한국에 대해 더 알고 싶어졌어요. 한국 드라마도 보고 한국어도 배우고 있어요. 김치도 담가서 먹어봤는데 정말 건강해지는 기분이에요 라고 말했습니다. 한 프랑스 아버지가 제게 찾아와서 한 말이 가장 감동적이었어요. 민수 씨, 한국 김 덕분에 우리 가족이 더 건강해졌습니다. 정말 감사해요. 한국 분들께 진심으로 고마워요. 이런 좋은 음식을 세계와 나눠주셔서요. 그 순간 제 가슴이 벅차올라서 할 말을 찾을 수 없었습니다. 김이 단순한 간식을 넘어서 가족의 건강과 행복을 지키는 상징이 되고 있었어요. 프랑스 시민들의 입을 통해 한국에 대한 감사의 마음이 진심으로 울려 퍼지고 있었습니다. 이보다 더 큰 보람이 어디 있을까요? 여섯 개월이 흘렀습니다. 에펠탑 앞 작은 푸드트럭에서 시작된 변화가 프랑스를 완전히 바꿔놨어요. 이제 미슐랭 레스토랑에서 동네 카페까지, 요리학교에서 가정집까지 김 문화가 완전히 뿌리내렸습니다. 정말 믿기지 않는 변화였죠. K-시위드라는 새로운 글로벌 트렌드가 탄생한 거예요. 프랑스를 넘어서 독일, 이탈리아, 스페인, 네덜란드까지 김 열풍이 빠르게 번져나가고 있었습니다. 유럽 전역에서 한국 김을 찾는 목소리가 높아졌어요. 각국의 언론에서 프랑스 김 혁명을 집중 보도하기 시작했습니다. 세계 미식의 수도 파리가 한국 김을 최고급 식재료로 공식 인정한 순간이었습니다.
미슐랭 가이드 이천이십오 년판에서 김을 활용한 혁신적인 요리를 별도 섹션으로 다루기 시작했어요. 김은 이십일 세기 프랑스 요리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하는 혁명적 식재료라고 평가했습니다. 더 중요한 건 한국의 국가 이미지 변화였어요. 안전하고 건강하며 품격 있는 나라라는 인식이 김을 통해 전 세계에 각인됐습니다. 한국관광청에서는 김투어를 새로운 관광 상품으로 개발하기 시작했고 완도와 해남 같은 김산지가 새로운 관광 명소로 떠올랐어요. 제 푸드트럭은 이제 파리의 공식 관광 명소가 됐습니다. 에펠탑 관광을 온 사람들이 반드시 들르는 필수 코스가 된 거예요. 파리 시청에서는 김스낵 푸드트럭을 파리 대표 관광 상품으로 인증해줬습니다. 한국 정부에서도 이 성과를 인정해서 K-푸드 홍보대사로 임명해 주었어요. 청와대에서 초청장까지 받았습니다. 작은 푸드트럭으로 시작해서 한국 음식 문화를 세계에 알린 공로를 인정받은 거죠. 가장 뿌듯한 건 김을 통해 한국 문화 전체가 주목받기 시작한 거예요. 프랑스 대학들에서 한국학과 지원자가 급증했고 한국어 학원도 늘어났습니다. K-팝, K-드라마에 이어 K-푸드까지 한류의 새로운 축이 된 거죠. 유럽연합에서는 김품질 인증제를 도입하기로 결정했어요. 한국의 김품질 기준을 유럽 표준으로 채택한 겁니다. 이제 유럽에서 판매되는 모든 김 제품은 한국 기준을 따라야 해요. 마지막으로 가장 감동적인 순간이 있었습니다. 프랑스 정부에서 한-프 우정의 상징으로 에펠탑 앞 제 푸드트럭 자리에 기념비를 세워주겠다고 했어요. 작은 김스낵이 만든 위대한 우정이라는 문구와 함께요. 그날 밤 에펠탑 앞에 서서 지난 여섯 개월을 돌아봤습니다. 작은 꿈으로 시작한 일이 이렇게 큰 기적을 만들어냈어요. 떨리는 마음으로 첫 김스낵을 팔던 그날이 엊그제 같은데 이제는 프랑스 전역이, 아니 유럽 전체가 우리 김의 매력에 빠져 있습니다. 한국에 계신 어머니께 마지막 통화를 드렸어요. 엄마, 우리가 해냈어요. 할아버지가 바다에서 정성껏 기르셨던 그 김이 이제 세계 최고의 식재료가 됐어요. 어머니는 울음을 참지 못하시며 말씀하셨습니다. 내 할아버지가 하늘에서 얼마나 자랑스러워하실까. 정말 고맙다, 아들아. 여러분도 오늘부터 김스낵을 드셔보세요. 단순한 간식이 아닙니다. 우리 조상들의 지혜가, 청정한 한국 바다의 선물이, 그리고 무한한 가능성이 담긴 작은 기적입니다. 언젠가 여러분도 저처럼 작은 시작으로 세상을 바꾸는 기적을 만들어내실 거예요. 한국 김이 세계 미식의 중심 파리에서 인정받고 두 나라의 우정을 더욱 깊게 만든 이 순간을 절대 잊지 못할 겁니다. 작은 것이 세상을 바꾸는 힘, 그게 바로 K-시위드의 진짜 기적이었습니다. 이런 감동적인 이야기가 또 있다면 꼭 들어보고 싶으시죠?
그럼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꾹 눌러주세요. 더 많은 훈훈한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